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컴퓨터 견적을 도와드릴 러브아이티 LiMiT 인사드립니다. 오해를 하시는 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본 영상은 이익 하나도 없이 제작되고 있으며 반박시 님말이 다 맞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힘이 많이 납니다. 우선 영상 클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에게 좀 더 양질의 정보를 드리고자 케이사존의 행사도 다녀왔고 기존에 사용하던 마이크도 고주파가 있어서 변경했습니다. 이래서 영상의 업로드가 늦은 점도 있지만 영상 내용은 보지도 않으시고 악플을 다는 분도 계시고, 또 저는 컴퓨터 가격을 꼭 비교해드리는데요. 거기서 제일 비싼 곳에서 사신 분들도 계십니다. 아, 이게 맞나? 내가 좀 잘못했나? 돌아보는 시간이 좀 있었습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이 어디서 뭘 사셔도 저한테는 돈 일 원도 들어오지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방송을 하는 이유는 컴퓨터 커뮤니티에서 많은 분들이 이거 이렇게 얼마에 샀는데 괜찮게 샀나요? 하시는데 제 돈도 아니지만 너무 속상했습니다. 물론 고수님들은 제 영상이 일도 도움이 되지 않으시겠지만 사람 심리가 그렇잖아요. 뭘 사야 잘 샀다고 소문이 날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컴퓨터를 사실 때 똑같은 돈으로 좀 더 좋은 컴퓨터 사셨으면 좋겠고, 똑같은 컴퓨터 좀 더 좋은 가격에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제가 방송을 하는 목적입니다. 부족한 제 영상이라도 보시고 이만 원이라도 아끼시면 한 오 분 보시고 치킨 한 마리 얻으신 거고, 크게는 십만 원, 이십만 원 차이가 날 때도 있는데 이거 아끼시면 가족분들과 고기도 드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클릭하신 분들은 마지막에 가격 비교만이라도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 영상 기다려주신 구독자님들, 시청자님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해볼 것은 무엇이냐? 백이십만 원대 컴퓨터 견적을 만들고 백이십만 원대 특가 컴퓨터와 비교해보겠습니다. 일단 오늘도 가격에서 승리한 레어피씨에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씨피유는 지금 만 이천사백 에프랑 만 이천사백이랑 이만 오천 원 차이가 나네요. 이제 최대한 쥐어짜야 하시는 분들은 F 고르시고, 혹시나 그래픽카드가 불량 혹은 고장이 났을 때 컴퓨터 꼭 사용을 하셔야 하는 분들은 내장 그래픽이 있는 만 이천사백 고르시면 됩니다. 다음 메모리 보겠습니다. 지스킬 디디알포 삼천이백 씨엘 십육 팔 기가. 원래 얘가 삼성램보다 비쌌었는데요. 방열판도 달린 이 친구가 지금은 가격이 더 좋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성램 날려주겠습니다.
다음 메인보드입니다. 기존에 추천을 드리던 보드들은 이벤트 종료 혹은 끝물이라 가격에 비해 스펙은 가장 좋은 기가바이트 비육육공 엠 게이밍 X 디포 피씨디렉트 이걸로 가겠습니다. 뭐 우리는 i5 쓸 거기는 한데 이 친구는 만 이천구백 케이도 가능한 보드라 혹시 이 년 뒤에 만 이천구백 케이가 엄청 싸지면 업그레이드도 볼 수 있겠죠. 아, 이거 궁금하신 분 계시겠구나. 여기서 보시면 이름은 똑같은데 뒤에 피씨디렉트와 제이씨현 이렇게 있습니다. 유통, 에이에스의 차이가 있는데요. 불량 고장이 없다면 똑같지만 저는 피씨디렉트 가겠습니다. 와이파이 블루투스가 필요하신 분들은 기가바이트 비육육공 엠 게이밍 X 에이엑스 디포 피씨디렉트 요거 보시면 됩니다. 그래픽카드로 넘어갈게요. 지금 견적은 msi 삼공육공 트윈 프로저 가기는 할 건데요. 혹시 삼공육공이 부담스러우신 분들은 이공육공 십이 기가 모델을 보셔도 괜찮습니다. 왜냐? 가격대는 rtx 삼공오공 제일 싼 거 이거랑 비슷한데요. rtx 이공육공 십이 기가 요 친구가 더 좋습니다. 아무튼 삼공육공 설명으로 돌아와서 이천이십이 년 사월 이십칠일 오늘 삼공육공 기준 msi 지포스 rtx 삼공육공 게이밍 엑스디육 십이 기가바이트 트윈 프로저 팔 중급기인 요 친구 가격이 가장 합리적입니다. 에스에스디는 가격과 속도에서 적수가 없는 삼성전자 피엠구 에이 일 엠 닷 투 엔브이엠이 가겠습니다. 이제 케이스인데요. 위에 이 친구들과 딱 맞는 거 원하시면 dlm 이십일 메쉬, 언젠가 업그레이드나 확장성 좋은 거 원하시면 dlx 이십일 메쉬 보시면 됩니다. 여유가 있으시면 dlx 이십일 메쉬를 추천드릴게요. 케이스에 기본으로 달린 쿨링 팬 속도 조절이 가능한지 저는 이거 중요하게 보거든요. 겨울에 추운데도 쓸데없이 풀가동만 된다면 대충 뭔 말인지 아시겠죠? 파워는 이 견적이면 오백오십 와트가 권장입니다. 그래서 이 마이크로닉스 쿨맥스 비전 투 육백 와트 기본이고요. 좀 더 여유있게 가신다면 칠백 와트 보셔도 괜찮고요. 에이에스 기간이 좀 더 길고 브론즈 등급인 맥스 엘리트 좋고요.
혹시나 rtx 사공육공, 칠십 업그레이드도 생각이 있으시다면 맥스 엘리트 팔백 브론즈 고르셔도 좋습니다. 근데 업글도 보신다면 케이스도 dlx 이십일 mesh를 가져야 거대한 그래픽카드도 들어갑니다. 팔십 상급기 이상을 보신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다음은 씨피유 쿨러입니다. 팔라딘 사백 혹은 알씨 사백 가셔도 괜찮습니다. 하지만 저는 좀 더 예쁘고 조용한 잘만 씨엔피에스 십 엑스 옵티마 투 블랙 이 친구로 가겠습니다. 씨피유 쿨러를 왜 따로 사는가 질문을 주셨던 분도 계셔서 잠깐 보겠습니다. 씨피유 쿨러 설명이 필요 없으신 분들은 영상을 뒤로 좀 넘겨주시면 되겠습니다. i5 만 이천사백 이 친구를 보시면 인텔 기본 쿨러가 포함입니다. 근데 이거로 해결된다는 것이 아닙니다. 얘는 기본으로 달아줘야 굴러는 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무용이면 모르겠지만 우리가 게임을 하는데 씨피유 온도가 안 잡혀서 백 도를 찍으면 이러면 기본 쿨러로 해결이 안 되니까 씨피유는 자기 온도를 낮추려면 일을 안 합니다. 그러면 딱 중요한 순간에 화면이 그대로 멈춰요. 컴퓨터로 영화나 드라마 보시다가 멈춰도 아 하시잖아요. 이런 상황이 나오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괜찮은 씨피유 쿨러들을 달아주는 겁니다. 그러면 또 이런 질문을 주셨어요. 기본 쿨러 쓰다가 나중에 바꿔도 괜찮은 거 아닌가요? 괜찮기는 합니다. 그런데 저조차도 씨피유 쿨러 교체는 상당히 귀찮아요. 걱정이 되는 부분도 있어요. 할 줄 모르시는데 이거 갈다가 고장내시는 분이 많아요. 그렇다고 이걸 또 어디에 맡긴다. 이거 삼만 원짜리 갈자고 공인비 최소 삼만 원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아예 조립을 처음에 맡길 때 달아달라고 견적을 넣으시는 게 베스트입니다. 나는 아직도 잘 모르겠다. 그렇다면 댓글 주세요. 자, 그래서 가격이 얼마냐 보겠습니다. 레어피씨, 행복쇼핑, 다나와 최종 견적입니다. 그러면 비슷한 가격대의 하이마트 특가 컴퓨터 같이 봅시다. 씨피유는 동일, 보드는 박격포가 승리는 맞는데 이십일만 원짜리 만 이천사백 쓰자고 이십일만 원짜리 보드? 뭐 나쁠 건 없기는 합니다.
메모리 삼성램, 그래픽카드는 갤럭시, 제가 참 좋아하지만 이 친구는 보시면 하급입니다. msi 트윈 프로저는 clock이 좀 더 높은 중급이에요. 갤럭시 브이투 디유, 이 친구는 엘이디도 없어요. 트윈 프로저는 엘이디도 있죠. 성능 감성 트윈 프로저 승리. SSD는 똑같고 케이스는 dlm 이십일 메쉬가 조금 더 비싸요. 아, 보통 컴퓨터 보실 때 안에 부품들만 신경을 많이 쓰시는데요. 실제로 나랑 가까이 있을 친구가 바로 케이스입니다. 요 데이븐 케이스도 가성비가 좋은 친구는 맞지만 팬속도 조절이 불가능해서 뽑기 실패를 하면 대충 뭔 말인지 아시겠죠? 파워는 칠백오십 와트 브론즈라 넉넉하네요. 쿠거는 뭐 저도 좋아하는 파워고 칠, 팔만 원 하네요. 씨피유 쿨러도 겜맥스 사백 정도면 문제는 없지만 잘만 옵십이 조금 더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 가격은 얼마인가? 롯데 사 프로, 비씨 사 프로만 있는데 할인을 받는다면 백이십일만 정도네요. 근데 대부분 완본체는 부품 박스 여분 나사 이런 거 거의 안 줍니다. 요런 점들을 고려했을 때 요정도 가격 차이라면 레어피씨에서 사시는 게 낫지 않겠나 싶네요. 여기도 큰 업체고 조립을 진짜 잘해줍니다. 선정리도 기가 막히고요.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판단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견적을 만들어 봤는데요. 한 달 전에 좀 더 떨어지는 구성 컴퓨터가 백오십이었습니다. 확실히 최종 가격을 보시면 착해지는 중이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